오늘 예배를 통한 성경 통독 삼독째 이어지는 시편의 복의 말씀이 천둥 같은 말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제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는 백십구 편에 오셨습니다. 백십구 편의 말씀에 오셨는데 백십구 편 일 절과 팔 절 첫 번째 단락에서는 행복을 다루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단락 구 절에는 깨끗하게 하는 정결을 다루고 있거든요. 그리고 십칠 절에 후대라고 하는 지금 세 번째 단락은 행복과 정결에 이어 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이십오 절 단락에는 살아나게 해달라고 하는 내용과 나를 세워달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죠. 진토에 붙어있는 상황 속에서 회복을 말하는 거죠. 이런 말씀의 능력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백십구 편은 입문서와 같다. 그래서 백십구 편의 타이틀은 말씀에 대한 찬양, 그리고 말씀에 대한 사랑, 그리고 능력이 있는 말씀의 활용에 관한 입문서다. 예배자의 입문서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단락은 행복의 능력이죠. 두 번째는 정결의 능력이에요. 세 번째는 은혜의 능력, 네 번째는 회복의 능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활용되어야 하느냐. 일 절에 보시면 이 활용하는 부분에서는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, 따라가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. 행복하다는 거예요. 예배자의 모임, 예배자의 공동체인 교회의 행복을 다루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그가 바로 행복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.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. 그 행복의 능력, 정결의 능력의 말씀이 예치해 놓은 그 말씀이 점점 확장돼 간다. 떠나면 나그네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십구 절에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말래요. 그래서 그 말씀은 내게 분명한 방향의 가이드예요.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해. 능력의 말씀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? 그 능력을, 그 구원의 능력을 사모하라는 거 아니에요. 예치해 놓으라는 거 아니에요. 거기에 정결의 능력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세 번째 단락에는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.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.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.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게 하기를 원한다면 그 진리의 말씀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도록 영원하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네 번째 단락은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대요. 영혼이 눌려 있다는 거예요. 그 내 영혼이 녹고 있대. 살아나게 해달라고 하고 이십팔 절 세워달래요. 진토에 있었고 먼지 구덩이에 있었던 울고 있던 여인을 하나님이 지도자들과 함께 나를 세워주셨다고 그 감사하기도 한 내용 아시죠? 그 이거는 회복 아닙니까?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아멘. 그 하나님의 말씀에 매달리라는 거예요. 행복의 능력, 정결의 능력, 은혜의 능력, 회복의 능력, 꼭 붙잡아 매달리면 되는 거예요. 예치해 놓으면 되는 거예요. 항상 막 쇠할 만큼 사모하면 되는 거예요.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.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기적이 날마다 일상이 되시고 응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